다 왔나요?
예, 다 오셨어요.
아, 여기 있다. 퀴즈 있다, 여기.
<laughs> 퀴즈가 메인인데 퀴즈 보면 안도가 되는. <laughs> 직접 검토를 요청할 수 있다?
맞다, 맞다 아니에요?
가능하지 않아요?
맞다 아니에요?
가능하지 않아요?
맞다 아니에요?
가능한 것 같은데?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웃기겠다.
이거 가능한 것 같아요.
아, 빨리, 빨리. 이거 그거 빨리 퀴즈.
<laughs>
우리 유튜버 맞아요? <laughs>
어머, 깜짝이야. 이거 오픈됐네? 뭐야? 유튜브는 2005년 2월 14일 밸런타인데이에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빨리 찾아, 이거. 맞냐? 틀리냐, 맞냐, 뭐냐? 맞아? 진짜로? 맞네? 아, 진짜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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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15일 공식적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맞네. 일단 문제 좀 풀어볼까요? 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채널 멤버십의 혜택 중 하나로 설정할 수 있는 것은 회원 전용 동영상입니다. 아, 맞아. 회원 전용 채팅이다, 채팅. 맞아, 맞아, 맞아. 회원 전용 채팅이다. 정답 아니냐는데요. 맞다는데? <clears throat> 잠깐만, 야, 잘 찾아. 유튜브에 제일 오래된 고양이 컨텐츠는 94년에 찍은 영상이며 고양이들이 우유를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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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2005년도에 영상이 나왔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유튜브 창설 기념이 있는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다. 정답입니다. 맞지? 됐다. 동영상을 먼저 미등록으로 업로드한 후 나중에 공개로 전환하면 시스템상 불이익이 있습니다. 동영상을 먼저 미등록으로 아니다. 너무 쉽죠? 이거는 너무 쉬워서 평소 하는 거라. 평소 하는 겁니다. 하는 거. 자, 정답. 이거부터 깹시다. 아, 뭐냐 이건 또. 초창기 유튜브 사무실은 피자 가게 위에 있었습니다. 야, 초창기 <laughs> 뭐라고? 피자 가게 아닌 것 같은데? 맞다고? 진짜로? 오, 진짜네? 피자 가게네, 진짜로. 어떻게 알았냐, 니네? 유튜브 사무실은 피자 가게 위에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유튜브의 퀴즈 요정을 만나고 퀴즈를 풀어보세요.
아, 잠깐만. 저작권 보호 컨텐츠를 몇 초 정도만 사용하는 것은 괜찮다. 아, 이거 존나 민감한 질문인데, 이거. 원래는 돼요. 몇 초만 사용하는 거는 돼. 되는데 이게 유튜브 측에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아닌지를 모르겠어. 유튜브 측에서 만들어 놓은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 맞다로 해볼게. 봐봐, 아니잖아. 유튜브 측에서 만든 게 아니라 유튜브 측에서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걸 못하는 거야. 인식을 못하는 거지, 몇 초는. 봐봐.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니 때문이잖아. 아. 뭐냐 이거. 유튜브 채널에서 상품 판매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상품 판매를 할 수 있어? 그렇구나. 아, 됐다. 오케이, 끝. 오케이, 문제 쉽다.
어?
된다. 뭐야?
네.
와.
되더라고요. 그냥.
뭐야.
대박.
대박.
뭐야?
이거 뭐예요?
안 넣어줬어.
뭐지?
어? 아.
OX인가?
대박.
네, OX예요, OX.
그렇네, OX네.
시청 시간에
근데 이거 틀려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XXX 아니요.
네, 틀리면은 몹이 나와요, 몹. 그거 잡으면 돼요.
아, 그냥 때려잡으면 되는구나.
그냥 맞으면은 그냥 내구도 안 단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죠, 예.
오케이.
오케이.
또 퀴즈구나. 아, 이번에 왼쪽이 아니다네요.
1894년에 찍은 영상에 고양이 우유를 아닐 텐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네. 그거 코끼리 찍은 걸 텐데.
네, 뭐 다른 거더라고요. 고양이 아니.
비에 떠주라고 해가지고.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천천히.
아이고.
아니, 그 다음 구간이 아마 위험한 구간일 거예요.
이것도 OX인가?
됐다.
유튜브 뮤직이 있습니다.
유튜브 뮤직에는 없어.
있죠, 있죠.
있지, 있지.
여기 있죠.
뭐, 아, 맞다, 여기구나. 이쪽 아니에요?
거기.
아니, 여기.
아, 맞네, 아, 맞네, 맞구나.
<laughs>
놀래라.
뭐야?
어?
이거 1인칭으로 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 점프는.
아!
어이구.
여긴 괜찮아요. 여긴 떨어져도 괜찮아요.
올라가는 게 퀴즈구나.
아. 채팅으로 문의가 가능하다. 뭐지?
크리에이터 지원팀.
아, 아니다 아니에요? 이거 아니다 아니에요.
맞지 않나? 채팅?
아닌가?
근데 뭐 못 잡으면 되니까 어차피 틀려도.
네.
아, 틀렸다.
아. <laughs>
맞다구나.
뭐야, 이거. <laughs>
여기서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요?
여기 이쪽 정면 방향이에요. 거기 왼쪽 가면 안 돼요?
어? 아, 아이템 때문에 가신 거구나.
그러니까 저기 가면은 죽던데.
<laughs> 헐.
거기로 가면 죽을 텐데.
<laughs> 멋있으신데? 기다려볼까요, 한번?
여기도 길이 있나?
돌아보시는데?
<laughs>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들어가면 안 되는 건가요?
폭탄 거든요.
오른쪽 길. <laughs>
<laughs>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요. 같이 갈게요. 아, 상자인데, 그냥?
돌아올 수 없을 텐데 저기.
나가는 방법이, 와, 올라올 수 있네.
돌아올 수가 있.
담장 있네요. 담장 있네, 담장. 아, 역시.
야박하진 않네.
야박하진 않네. 오케이, 여기로 오시면 돼요. <laughs> 다 없는 거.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려. <laughs>
<laughs>
<laughs> 아니에요. <laughs>
최초.
최초 공개 영상에 아.
예, 오케이, 오케이, 맞다.
아, 이거 맞다. 이건 맞다.
맞죠, 맞죠.
맞아.
예, 맞죠.
어? 뭐야, 못 들어가네? 아, 이건가? 오케이.
여기 있으면 되는 건가?
이쪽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쵸? 못 들어가는 거겠죠?
오케이.
문제네.
아, 여기도 퀴즈구나. 아, 다행이다.
아, 이거 맞다예요. 이거 맞다, 맞다.
아, 그래요?
응.
생각보다 자리가 좁네요? <laughs>
네?
뭐야, 문제가.
오케이. <laughs> 직접 검토를 요청할 수 있다?
직접
맞다, 맞다 아니에요?
가능하지 않아요?
맞다 아니에요?
가능하지 않아요?
맞다 아니에요?
가능한 것 같은데?
네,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웃기겠다.
이거 가능한 것 같아요.
아, 빨리, 빨리, 이거 그거 빨리 치킨.
<laughs>
우리 유튜버 맞아요? <laughs> 그쵸. 오케이, 오케이.
아니었던 걸로.
노딱 받으면.
8번. 하루에 한 번 이상 작성할 수 없다? 뭔 소리야?
아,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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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예.
뭐야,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이건. <laughs> 여기 한 명이라도 저기 넘어가면 몬스터 나오나요?
해볼까요?
<laughs> 해볼까요? <laughs>
<laughs> 도전정신 좋아요. <laughs> 유튜버잖아요.
얘도 퀴즈 같은데요? 구독자는 채널 업로드 보는, 설정을 해야 알림 받지 않아요?
하면 받긴 한데.
설정을 해야 받는 아니다.
설정을 해야.
근데 이거 맞다라고 이렇게 가면.
모든
<laughs> 가보세요, 한번.
<laughs> 가볼까요? 아, 잠깐.
한 명만 가볼래요? 어차피 이거 못 나오잖아.
<laughs> 와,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오우씨, 깜짝이야, 뭐야. 아, 내 컨 언 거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래도 죽는 맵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내 건 여기 수정 다 남았다.
일부러 그러신 거죠, 이거?
어?
<laughs>
잠깐만, 네.
아!
아, 진짜 떨어지셨어.
<laughs> 어떡해.
저기 뒤쪽으로 돌아서 동굴 잡고 오세요.
아!
동굴 잡고.
아, 여기 있네, 동굴.
네, 동굴 잡고 오세요.
다행이다.
아, 여기 있다.
그렇게 야박하진 않구나.
네.
<laughs> 우리들이 야박한 것 같은데, 좀.
<laughs>
<laughs>
네, 김블루님 저
이거 맞아요?
나의
옆집이에요.
아니다라는데? 나, 오!
아니에요.
오, 신기하네.
아, 퀴즈 이때도 알았는데. <laughs> 퀴즈 10번이니까 10번 맞죠?
저도 일제도 안 왔어요. 응?
11번이네, 몇 번?
아니다.
맞다. 이거 맞다 아니에요?
아니다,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최신 영화를 유료로, 나
최신 영화는 아니죠. 최신 영화는 무료 아니지 않아요?
유료라고 했으니까.
유료, 유료.
아, 유료예요? 아, 유료. 아, 맞네. 유료. 예, 무료로 봤어요.
자, 가자.
어?
오.
오, 달성했다, 달성했다.
여기, 자기 거 드세요. 자기.
됐다.
어디를 돌아야 되나요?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신기하네.
그냥 외곽 돌았어요, 외곽. 그냥
외곽이요?
<laughs>
바닷가 보이는 외곽.